추석날 아침입니다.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. 보시하는 마음, 나의 것을 떼어서 남을 주면 내 것을 잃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답니다. 떼어주는 나의 것 속에 따뜻한 마음이 묻어나 온정이 널리 퍼지고 내 마음이 넓어져서 넓어진 마음 그릇에 복이 소복이 담겨진답니다. 복스러운 한가위 추석이 될 것입니다. 법성게 말씀처럼 우보익생 만어공, 중생을 살리는 보배로운 비가 지금 여기 허공 가운데 가득한데 중생수기 득이, 중생은 자신의 마음 그릇의 크기만큼 담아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. 조상님들께 차례 잘 지내드리시고 가족들과 정겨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